안녕하세요. 여행하는 펠릭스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 저는 조지아 트빌리시에서 새해 첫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. 이렇게 가다 보면은 폭죽 파는 사람들도 있어서 여기서 폭죽을 사서 저렇게 폭죽을 터뜨리면 될 것 같아요. 지나가다 솜사탕도 파네요. 어, 폭죽이 어, 계속 빵빵빵 터지는데 진짜 그 폭죽의 느낌이 몸으로 막 느껴지니까 어, 진짜 조금 무서운 것 같아요. 야, 이게 뒤에 보시면 알겠지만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모여서 여기서 카운트다운 즐기고 불꽃놀이도 즐기는 것 같은데 진짜 멋있긴 하네요. 불꽃놀이가 무섭기도 하고. 지금이 열한 시 반 정도 됐거든요. 한 삼십 분만 지나면은 카운트다운 시작하는데, 그래서 삼십 분 동안 사람들이 이렇게 불꽃놀이 하는 거 보면서 카운트다운을 기다려야 되겠습니다. 저는. 아, 깜짝이야. 아, 진짜 깜짝 놀랐네. 계속 이렇게 불꽃놀이를 하니까 아, 진짜 아직도 귀가 아프네. 멋있기도 멋있는데 너무 무서워요. <laughs> 불꽃이 너무 가까이서 빵빵빵 터지니까 좀 안전에는 조금 위험한 것 같기도 한데, 그 안전에 주의하면서 이 불꽃놀이, 이 카운트다운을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바로 옆에서 뻥뻥뻥 터뜨려. Hello. 지금 열한 시 한 오십육 분 정도 됐는데 이제 카운트다운이 얼마 안 남으니까 폭죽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터뜨리네요. Hi.
어, 계속 시도 때도 없이 폭죽을 계속 터뜨리고 있어요. 어마어마하게 터뜨리네, 터뜨려. 확실히 작년에 베트남에서 폭죽 터뜨린 거에 비교하면은 어, 이거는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. 거기서는 진짜 조금밖에 안 터뜨린 것 같거든요. 여기는 폭죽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터뜨리네요.
ჩვენ უნდა შევძლოთ, რომ
바로 앞에서 터뜨리네.
მთლიანად გავითავისუფლოთ
뒤에서도 바로 터뜨려요. 이렇게 가까이서 터뜨리니까 조금 안전에는 위험한 것 같아요.
თავდაცვის ძალების, ჩვენი ჯარისკაცების, რომლებიც
어, 왜 쏠라고 쏘는 게 아닌데, 어, 무섭네요, 좀.
უცხოეთში კი ასეთი.
새해가 밝았습니다. 이천이십 Happy New Year! 예! 네, 오늘 저는 조지아 트빌리시 루스타벨리에서 새해를 맞이했습니다. 아, 이렇게 폭죽과 함께 새해를 맞이하니까 아, 귀는 좀 멍멍하긴 한데 그래도 즐겁고 재미있게 새해를 맞이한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고 복 많이 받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. 그럼 지금까지 조지아 트빌리시 루스타벨리에서 여행하는 펠릭스였습니다. 안녕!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Happy New Year!